안녕하세요, 짬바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곤잘로입니다.
자, 며칠 전에 곤잘로가 15년 된 중고 BMW를 손절한 썰을 풀었죠.
맞습니다.
곤잘로를 응원하는 댓글과 비아냥 <laughs>
거의 뭐 비하인. <laughs>
네, 비꼬는 댓글도 있었는데요.
네.
곤잘로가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타고 있는 차가 2012년에 출고된 주행거리는 이번에도 또 어떻게 극히 짧은 미니를 타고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 미니가 지금 또 수리할 일이
<laughs>
<laughs> 또 생겼다고 합니다. 박수!
네, 수리를.
<laughs>
와! <laughs> 오일을 아주 많이 잡수셔가지고요.
네, 얼마 정도 드나요, 수리비가?
한 90만원 대략 잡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런 상황 하에서 저는 고쳐서 계속 타라 는 입장에 서보고, 곤잘로는 이럴 땐 바꾸는 게 낫다.
네. 네. 지금이다.
<laughs> 갈자.
<laughs>
<laughs> 차 갈자.
네.
이런 입장에 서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이길 수 있을까?
<laughs> 왜 바꾸는 게 낫다 싶어요?
<laughs> 이거 짬바정 선생님이 완전 동의하실 것 같은데, 차가 잘 멀쩡하다가 갑자기 고장이 나기 시작하거나 돈 달라는 소리를 시작하게 되면 정내미가 뚝 떨어집니다.
네. 정뚝덜.
정뚝떨.
이성적인 판단이라기보다 어떤 감정적인 그런 일시적인 홧김에 이씨 바꿔버리자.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사실 인정합니다. 왜냐면 15년 된 중고 BMW 손절했을 때도 수리를 되게 크게 한번 하고 에이씨 하고 팔았거든요.
근데 그리고 후회했죠. 그러니까 바꾸지 말라니까.
아니, 물론 후회를 하긴 했는데요.
<laughs>
<laughs> 물론 후회를 하긴 했는데 컨트리맨이 그 3 시리즈랑은 좀 다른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요, 인생이 그렇잖아요. 여러 선택이 모여서 인생이 만들어지잖아요.
<laughs>
이게 어떤 선택을 할 때 감정에 이끌려서 선택을 하면 후회가 남는데요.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선택을 하면 후회가 남지 않더라고. 곤잘로도 3 시리즈 손절했을 때 감정에 이끌려서 그렇게 팔아치우니까 지금 후회하고 손절한 썰에서도 얘기했듯이 지금 3 시리즈 또 찾고 있다면서.
네. 이건 좀 차, 네, 보고 있긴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그래서 또 차 홧김에 갈아버려가지고 또 후회하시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확신할 수 있어요.
그럼요. 왜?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12대, 13대 정도를 탔잖아요. 소유를 해봤었는데 290은 거기서 탑 최고였거든요.
네.
그런 차 없다, 이제 앞으로 절대 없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들었고 그만큼 만족도가 높았단 말이죠.
네.
그런데 컨트리맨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려요?
그런 차 아닙니다.
<laughs> 아니, 나한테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
<laughs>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이거 SUV라서 활용성도 너무 좋고 트렁크에 짐도 많이 들어가고요. 뒷자리에 사람 타도 넓고요. 그리고 진짜 파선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아니, 연비도 왜 이렇게 좋은지 참. 그리고 사람들이 이 차 1세대인지도 모르더라고요. 갓 출고된 새 차인 줄 알던데요.
라고 불과 <laughs> 한 20시간 전에.
<laughs> 아예 맞아요. 뭐 부정할 수 없어요. 그런 면에서 저도 만족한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한데요.
아니 왜 바꾸고 싶은데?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왜 말을 빙빙 돌리세요?
진짜 지금이 기회다. <laughs> 지금이 기회다. 이때 핑계거리가 하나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듣고 있니?
이거는 감정적이지 않다. 이거 이성적이다. 이거는 합리네. 제가 진 것 같은데요?
<laughs> 정말 좋은 핑계거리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거 말씀이시죠?
이거는 곤잘로가 평균 대중을 대변하지 않는 거야. 곤잘로는 돈이 많은 거야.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내가 타던 차에 고장이 났을 때 고칠까 새 걸 살까의 갈림길에 서면 가장 먼저 돈을 생각해요. 내가 고쳐서 타면 얼마나 들까? 차를 새로 사면 또 얼마나 들지? 돈을 생각한다고. 근데 곤잘로는 지금 돈을 고려하지 않고 있잖아. 그러면은 차 바꿔야죠. 와, 여러분 곤잘로 이렇게 부자였어요? 자, 이렇게 물어볼게요.
<laughs> 아, 이렇게 나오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자, 이렇게 물어볼게요.
네.
그 미니를 90만 원 들여서 수리해요.
네. 네.
그리고 또 곤잘로가 예상하고 있겠지만, 이미 예상하고 있고 저도 예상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듯이 앞으로 또 수리할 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
네, 있겠죠.
새 차처럼 보증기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돈이 들어갈 거예요.
네.
자, 그러면 그 비용이 새 차를 살 때 들어가는 추가 비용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사실 이거는 가늠할 수 없지 않을까요? 엔진 블로우 되면 엔진을 내려야 됩니다. 사망 선고를 받으면. 경험 있으시네요? <laughs>
아, 저 엔진 블로우 경험은 없어요.
아, 그죠, 그죠.
<laughs> 네.
주변에 있었죠, 네.
아니 그럼 좋아. 최악의 케이스 가정해봅시다.
네.
곤잘로 이번에 새 차 샀다 쳐요.
네.
새 차 샀는데 그 차 뽑기 실패했어. 막 사업소에 2달 들어가 있어. 이건 최악의 케이스 아닌가요? 곤잘로의 미니가 왜 그런 최악의 케이스에 속할 거라고 생각하죠? 주행거리도 짧고 사고도 없고 어디 다친 적도 없고 프레임이 먹은 적도 없고 심지어 외판도 교체한 적이 없잖아. 건강한 차 아니에요? 자, 그리고요, 미니 컨트리맨이 지금 중고차 잔존 가치가 물론 얼마 안 돼. 돈 1,000만 원밖에 안 되지만 그게 새 차는 4, 5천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그냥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그렇게 저렴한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었던 거잖아.
네.
자, 곤잘로 지금 근데 바꾸려는 차 4, 5천짜리예요? 아니잖아.
아, 아닙니다.
2, 3천짜리잖아.
맞습니다.
계산상 미니 컨트리맨 새 차랑 비교했을 때 절반 정도 가격의 차를 살 거잖아.
네.
미니 컨트리맨만큼 좋을까요?
아, 근데 자, 네.
<laughs> 타던 거 타. <laughs> 좋잖아. 좋다며. 새 건조한다며.
아, 맞는데.
실용적이기도 하다며. 기름도 얼마 안 먹는다며.
아,
수리비 그거 해봐야 앞으로 이번에 90만 원 쓰면 엔진 쪽에 돈 들어갈 일 없을 거고 엔진 열어볼 거니까.
그죠. 아, 네, 틀린 말 하나 없죠. 없는데요.
근데 이번에 기회다? 그러면 동의.
아니, 그래도 새 거가 주는 그런 효용이 더 크지 않을까요? 새 차에다가 보증기간 살아있고 비닐 뜯는 맛도 있고 차 고를 때 그 재미도 느낄 수 있고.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쵸. 그 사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죠.
완전 동의합니다.
예.
이겼네?
왜? <laughs> 이게 뭐예요 이게?
여기에서도 곤잘로 논리에 구멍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아, 뭐예요?
여전히 곤잘로는 돈을 고려하고 있지 않아. 아니 여러분, 반포에 있는 신축 아파트가 용인에 있는 구축 아파트보다 좋다는 거 누가 몰라요? 근데 문제는 돈이잖아.
돈이죠.
<laughs> 돈이 들잖아요. 새 거 살려면 돈 들잖아.
유예 할부를 좀 알아보면 <laughs> 레버리지.
<laughs> 레버리지?
레버리지를 알아보면 이게 레버리지 요즘에 대출 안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자동차 대출은 또 말이 달라요.
나오죠. 나오지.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하면 좋다라고 말씀하신 게 엊그제이기 때문에. <laughs>
자, 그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좋다의 전제는 투자 목적일 땐 레버리지를 활용해도 좋다. 하지만 소비성일 때, 소비성 지출일 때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어요. 자동차에 투자하세요?
아니요. 아니 뭐 경우에 아니 제가 살려는 차는 아니긴 합니다, 확실히. <laughs> 아 근데 자, 돈 얘기 나왔으니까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오케이. 곤잘로 돈 얘기하면 나한테 무조건 질 텐데 괜찮겠어요?
아니요. <laughs> 이거는 진짜 반박 불가하실걸요?
네, 말씀해보세요.
제가 수리에 대한 그런 수고로움과 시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았었잖아요.
음, 직장인이라 또 뭐 반차도 써야 되고 막 연차 써야 되고 뭐 전화해서 물어보고 가서 찾으러 가고 맡기고
맞습니다. 게다가 저는 차가 한 대입니다. 차가 고장나면 차 쓸 일이 되게 많아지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이 너무 싫어요, 저는.
요새 진짜 고생하고 있고 그렇게 수리 맡기는 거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 일인지 너무 공감합니다.
네.
완전 공감. 공감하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카닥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어, 필살기예요? <laughs>
지금 카닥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을 부정하는 건가요?
아, 응? 어, 아니요.
심지어 곤잘로는 그 카닥이라는 회사의 직원이잖아요.
아, 네, 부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수리 인프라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데 그러면서 아 이거 수리 맡기기 너무 힘들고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귀찮고 이거 엄살 아닙니까? 카닥이 있는데? 불편과 귀찮음을 해소해 드리려고 이런 우리 카닥 같은 서비스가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카닥 좋죠.
갑자기? <laughs> 그럼 안 바꾸나요?
고민 좀 해볼까요?
근데 이럴 수는 있어요.
네.
사실 제가 곤잘로가 이 얘기를 할까봐 되게 두려웠는데 총 비용을 따지면 어쩌면 신차가 더 저렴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신차의 잔가가, 잔존 가치가 미니 컨트리맨, 앞으로의 미니 컨트리맨의 잔존 가치보다 높을 수도 있으니까.
아,
미니 컨트리맨에 들어갈 수리비까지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에요.
아, 갑자기? <laughs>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거 막상 따져보면 그래도 보통은 내가 타던 차가 돈이 적게 들어요. 그리고 곤잘로 같은 경우는 지금 수입 중고에서 국산 새 차로 가는 거잖아요. 곤잘로의 케이스, 즉 수입 중고, 오래된 수입 중고를 타다가 국산 신차로 바꾸는 거는 사실 조금 괜찮을 수도 있다고 봐요. 바꿀까요, 그러면?
제가 그 생각입니다.
뭐 다른 거 없어?
저 필살기 쓰겠습니다. 짬바정 선생님께서 저한테 항상 가르쳐 주셨던 그 필살기.
비장한데? <laughs> 뭐죠?
신차를 사면 보증기간 주어지죠.
네. 어떻게 보면 공짜로 주는 거죠.
네, 3년 6만, powertrain 5년 16만.
그쵸.
이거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일까요? <laughs> 보증기간을 돈으로 환산하면 답 나오지 않나요?
어,
<laughs> 답 나왔네. <laughs>
그 보증기간이 단순히 수리 비용뿐만 아니라 정신적, 심리적 안정,
네, 저는 지금 그걸 찾고 싶은 거예요. 정신적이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고 싶은 거예요. 중고차를 너무 오래 타다 보니까 이런 게 또 있네요. 보증 연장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보증 하루 가면 엄청 비싸더라고요.
보증 연장도 못하고.
무슨 엔진오일가 40만 원 달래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곤잘로는 돈이 많아요.
아이.
아 근데 <laughs> 이게 농담이고, 근데 이거는 사실 동의해요. 이거 어떻게 보면 선택의 문제야. 내가 돈을 내고 신차를 사서 곤잘로 말처럼 AS까지 포함해서 누릴 거냐, 그 안정을 누릴 거냐, 아니면 조금 번거롭지만 절약을 택하고 대신에 조금 번거롭지만 수리를 내가 직접 행할 거냐.
네. 네. 네.
이거 어떻게 보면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도 제가 했던 말이니까 당연히 곤잘로 말을 <laughs> 지지하는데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닐까.
저는 그래서 그 선택을 지금이 기회라니까요.
새 걸 사겠다.
<laughs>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이길 수가 없는 게, 아니 본인이 차 바꾸겠다는데 내가 뭐 무슨 수를 말리겠어요.
인정.
<laughs> 못 말려.
아, 인정, 인정. 예, 예.
못 말려. 근데 이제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죠. 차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때 여러분들도 아이씨 이럴 바에 이거 고치지 말고 확 바꿔버릴까? 자꾸 돈 드는데 할 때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보시자는 거. 저울질 한번 해보자는 거.
사실 저도 지금 계속 저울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누구의 말이 맞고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진짜 결정.
선택의 문제.
어떻게 할 건지.
저는 정했다니까요.
아, 이겼네. 곤잘로가.
저는 머리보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경제에서도 모든 경제 주체들이 다 합리적으로 행동할 거를 가정해서 경제 정책을 세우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경제 정책이 다 맞아 떨어지던가요?
아유, 뭐 없죠.
안 맞잖아. 잘 못 맞춘다고.
그렇죠.
마치 움직이는 과녁을 맞추는 것처럼 못 맞춘다고. 왜냐면 경제 주체들이 비합리적인 행동을 자꾸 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소비에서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는 걸 힐난할 수는 없는 거예요.
비. 네. 음.
아니, 그러면 내가 전에 했던 말 기억나요?
뭐 어떤 거죠?
최고의 실용성을 자랑하는 사람도 그렇게 많이 타고 디젤이어서 기름도 안 먹고 세금도 승합이라 싼 봉고차를 다 타고 다니면 되지. 왜 럭셔리카를 타고 쿠페를 타고 컨버를 타고 납작한 짐도 많이 못 싣는 세단을 타겠냐.
맞습니다. 그런 논리라면 미니쿠퍼 컨버터블은 사라져야 될 존재죠, 진작에.
그렇죠. 아니, 대부분의 차가 사라져야 돼요.
네.
카니발 빼고 스타렉스 빼고 다 죽어야 돼요.
네. 그쵸, 그쵸.
<laughs> 근데 사실 자동차를 소비한다는 게 단순히 그냥 딱 실용성 이것만 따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는 사치제죠. <laughs> 계속 쎄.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사치.
채권도 그렇잖아요.
아, 근데 갑자기 이해가 되네. 자동차 사치제구나.
공채 사게 강요하는 것도 강제하는 것도 그렇고 취득세율도 아파트보다 취득세율 높잖아요.
음.
<laughs> 이거는 곤잘로의 말이 맞는지 제 말이 맞는지를 따지기보다 그냥 곤잘로는 돈이 많고 그래서 차를 바꾸겠다고 <laughs> 했다는.
아, 아닙니다. 돈은 없지만, 예, 뭐 돈은 돈벌이는 또 따로 굴려봐야죠.
네. 돈은 벌면 됩니다.
아, 맞습니다. 돈은 벌면 되죠.
네. 그냥 지금 쓰고 미래의 나에게 책임을 짊어지우자고.
네. 아, 뭐 예전부터 저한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카마니아라면 연봉의 100%는 써야지.
아이, 무슨 100%야. 200%는 써야지.
그렇죠, 그렇죠. 지금 너무 작게 쓰고 있기 때문에
저처럼 연봉의 100%는 태워야죠.
100% 이상 태우고 계신 거 아니세요? <laughs> 네.
<laughs> 저는 늘 한 200%는 태우는 것 같아요.
네. 까득까득 넘겨서, 예.
꽉꽉 그냥.
네. 그래서 저는 머리가 시키는 것보다 마음이 가는 대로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곤잘로가 차 바꾸면 좋죠.
저 아직, 예.
간접적으로 느끼는 행복이 있거든, 나도.
그러니까요. 그거 저도 많이 재밌거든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
그리고 곤잘로가 그렇게 차 사면 더 열심히 일하려는 동기부여도 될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사실 그걸로 살아왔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것도 있죠. 수리하면서 차에 대해 배우고 느끼는 것도 있지만 새 차가 주는 어떤 행복과 좀 전에 말씀드린 동기유발 이런 것도 있으니까
네. 일단 근데 뭐 결과는 좀 두고 봐야죠.
일단은 고칠 거죠.
네, 일단은 뭐 팔더라도 깨끗하게 해서 팔아야죠. 그게 도리고.
그 누유 수리 말고는 수리할 거 없잖아요.
없습니다. 뭐 저는 마음이 가는 대로 <laughs>
근데 왜 바꿔? <laughs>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저희처럼 많은 고민 후에 결정하셨으면 그냥 덜컥 이렇게 아이씨 열받아 바꿔버릴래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많은 고민을 한번 저울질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녹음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미 바꿨나?
이미 계약을 걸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생각은 해보게 됐죠.
예, 예, 약간 좀, 네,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요. 그럼 여기서 마치시죠.
아, 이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론은 곤잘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거죠.
네.
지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어쩌겠어. <laughs>
알겠습니다.
이상 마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